네! 사이베 몰라이프 방송. 네, 아직 1차 목표 성공을 하지 못했고요. 지금 현재까지 최고 점수 19만 2,700점입니다. 아까 딱 했어야 되는데, 아. 오, 지금까지 별로 안 맞은 것 같아. 아이야! <laughs> 생각해보니까 이 간단한 게임 30분이나 했어. 아, 쫀나. 야, 이 마성의 게임인데, 이거. 좋았어. 이제 평균 점수가 한 17점? 아니, 17점이래. 17만 점? <laughs> 17점이래. 아, 네, 아무튼. 한 10만 대의 평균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 나 이제 좀 하는 것 같아. 나 30만 점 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이고, 아이고, 죽네, 자꾸 죽네. 좋았어, 좋았어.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20! 아, 너무 아까워, 아까워. 21만 5천. 아, 여러분, 너무, 너무 아까워. 아, 진짜 너무 아까워요. 아, 진짜 아깝다. 지금 200점 모자라서. 아, 아니야. 그만큼 내가 이제 거의 익숙해졌다는 거지. 오케이, 좋았어. 자, 방금 것처럼만 하면 돼. 좋아. 방금 것처럼. 좋았어. 좋았어. 페이스 유지하고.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안 되지. 내려와. 천천히 내려오고. 천천히 올라가자. 천천히 내려오고. 아이, 아이, 맞으면 안 되고. 아이, 맞지 말라니까. <laughs> 나 누구랑 얘기해. 좋았어. 자, 이제 여기는 껌이고. 좋았어. 잘한다. 22만 점 너무 넘고 싶다. <laughs> 미쳐버리게 넘고 싶다. <laughs> 아, 재밌네. 아, 게임 재밌다. 아, 간단한데 재밌네. 맞아, 원래 간단한 게 딱 재밌는겨. 아, 좋았어, 좋았어. 아, 나이스! <laughs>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안 되죠. <laughs> 아! 오, 됐어! 넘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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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1차 목표 성공! <laughs> 성공. 아, 나 30만 점도 할 수 있겠다. 자신감 폭발하고 있어. 번스샷 이거? 26만 이거? 해놓으면 되지? <laughs> 스샷 왜 해놔? 기념으로 해놓으라고?
그냥 갈게. <laughs> 좋았어. 네, 이제 두 번째 목표 27만 3200점에 돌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돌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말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 왜 다 맞지? 근데 나 좀, <laughs> 뭔가 1차 목표를 이루고 나니까 힘이 빠지는 것 같아. 아, 나 지금 힘들어. 아, 뭔가 힘이 쫙 빠져. <laughs> 아, 아우, 힘 빠져.
좋았어. 편안하게 아까 했던 것처럼만 하면 돼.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안돼, 안돼, 안돼. 아!
헐, 진짜? 헐, 예, 여러분, 긴급 속보입니다. 꽈찌쭈의 사촌동생이 제가 22만 점을 돌파하자 빡쳐가지고 다시 게임을 해서 30만 점이 나왔다고 합니다. 지금 결투 신청하는 거지? 내가 30만 점 돌파한다, 씨. <laughs> 너! 니가 하면 나도 한다, 씨. 아니, 화날 건 또 뭐야? <laughs> 왜 화나? 넘을 수도 있지, <laughs> 점수. 30만 9,700점? 오케이, 알았어. 내가 깔끔하게, 내가 좀 약오르게 30만 9,701점으로 이겨줄게. <laughs> 세상에서 제일 약오르는 게 점수 1점 차로 이기는 게 제일 약오르거든. <laughs> 30만 9,701점으로 이겨줄게. 네? 어? 기다려라. <laughs> 좋았어. 아, 30만 9,701점은 무슨 지금 꽈찌쭈 두 번째 목표도 못하고 있구만 지금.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그래, 나 처음보다 잘한다니까. 처음엔 4만 점 나왔는데. 아, 뭐가. 오케이, 고! 난 항상 잘한다 하면 못해. <laughs> 칭찬하면 죽어. 집중 안 해서 그런가 봐. 칭찬하면 죽는데. <laughs> 아이고, 씨. 좋았어. 아, 재밌다, 이거. 여러분, 저 이제 말이 없어도 이해해주세요. 자막이 나갈 겁니다. 아, 자막은 또 언제 넣지? <laughs> 사촌동생이 팁을 줬네요. 말 없이 집중 엄청나게 하면은 된답니다. 한 번도 안 부딪히면 30만 점에 할 수 있대요. 근데 뭐? 해볼 테면 해? 야, 씨. 뭐? 아, 어이없다. 와. 그래. 아, 한번 해볼게. 할 거야. 누가 못한대? 한다고. 내가 한다고. <laughs> 씨. 니가 하면 나도 할 거라고. 씨. 나 진짜 말없이 한다, 내가 진짜. 씨. 아, 씨. 그래, 한 번 정도는 뭐 괜찮아. 코인 좀 많이 모으면 되지.
아씨, 안 돼. 두 번은 안 돼. <laughs> 씨, 안 돼. 아, 그래. 아! 아, 진짜 말없이 해야겠다. 아, 진짜, 진짜 말없이 해야겠다. 아, 안 돼! 말할 거야, 부딪혔으니까. 아, 에라이씨. 아씨, 죽어, 그냥 죽어. 죽어, 다시 해. 에이씨.
아, 안 된대. 아씨. 아, 망했네, 망했어. 에라이씨. <laughs> 맞을 때마다 말해. <laughs> 맞아. 부딪히면. <laughs> 그래, 일단 욕심 부리지 말고 꽈찌쭈의 목표를, 뭐야, 꽈찌쭈 점수를 넘자.
아, 나의 승부욕을 불태웠어. 너의 사촌동생이 꽈찌쭈. <laughs> 또 쓸데없는 승부근성이 발동됐어. 아씨. 아, 보금도 안 나와. <laughs> 아, 이거 되돌아가야 된다 했지? 좋아, 여긴 내가 알아서 보금을 깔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씨. 야, 목숨 왜 이렇게 빨리 달어? 목숨 좀 천천히 좀 달아줘봐. <laughs> 너무, 너무 빨리 달아요. 좀 천천히 좀 달게 해주세요. 아, 점수가 안 나오네. 아, 슬럼프인가. 아! 오케이. 좋았어. 지금 최고점 나온 것 같은데, 방금 전에. 몇 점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닌가? 아, 최고점은 아까지? 아까 26만, 맞다, 맞다. 그러게, 나 아까 26만 점 도대체 어떻게 간 거지? 내가 미쳤나봐. <laughs> 아, 내 기록을 내가 못 깨고 있네, 지금. <laughs> 아, 어떻게 간겨? 이 점수 이거 어떻게 간 거죠? <laughs> 이때 딱 한 번에 딱 30만 점 그냥 딱 찍었어야 돼, 그냥. 한 번에 그냥 딱 되는 때가 있잖아. 필이 왔을 때 딱 한 번에 했어야 되는데. 야, 몰래 죽을 때 내 거 이거 소리 듣는 거 어때? 아! 이런 거. <laughs> 죽을 때. 아! 뭐 이런 거. 어, 험해, 뭐 이런 거. 아, 겁나 아파, 뭐 이런 거. <laughs> 필요한 말에 내가 녹음해줄게. 그런 거야. 녹음 잘해줄 수 있어. 니 게임이 아니라 다 조별과제야, 이거? 아유, 말하다 뒤졌네. <laughs> 아, 막하면 애들한테 혼날 것 같아. 그랬구나. 오케이, 오케이. 몰라이프 패러디에서 내 얼굴 넣고 살라이프 어때? 살라이프 하면 되게 웃길 것 같은데. 내가, 어음이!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하고, 나무까지가 있어! 쉣! 막 이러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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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다 왔다잉, 다 왔다잉. 왔어, 왔어, 막 이러고. 아, 죽었네. <laughs> 죽어, 슈. <laughs> 좋았어. 간다. 아! 아씨. 아, 되게 생각보다 힘드네. 27만 점 넘는 거. 27만 3200점 넘는 거 힘드네. 아! 아, 지금. <laughs> 아, 지금, 와. 나 지금 뭐 가르쳐주는 거야? 어? 하도 못하니까 뭐 코치 해준다 이거야? 아, 나 정말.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 좀 배워라, 좀! 좀 배워라, 좀! 야, 이게 리더한테 할 말이야, 임마! 그래, 할 말이긴 하다. <laughs> 자식이 말이야, 어? 씨, 내가 점수 넘어버릴게, 씨. 30만 701점으로 이겨버린다, 씨. 아, 모르겠다, 이제. <laughs> 아, 모르겠어. 해탈이야, 해탈. 아, 와, 노란 거 봐. 야. 아, 모르겠다. 이제 넘으려면 넘고, 말라면 말고, 에라이, 씨. 아에라이, 씨.
아이씨! <laughs> 멘붕이다, 멘붕. 아니, 점수 진짜 안 나온다. 슬럼프다. 좋았어. 아! 왜 좋았어를 하려고 하면 뒤에는 거야! 야이씨!
아! 아! 아, 왜 죽어? <laughs> 아! 그래도 보금 안 나오지? 그래, 이쯤에서, 아, 저 노래 계속 들으니까 좀 머리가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 <laughs> 아, 27분이네. 잠깐 쉬었다 갈게요.